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0분. 예. 이렇게 날씨가 기온이 내려가면은 상당히 그 하늘이 투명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침 햇살이, 예, 날씨는 쌀쌀합니다만 상당히 밝게 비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대장동 개발 의혹에 대항해서 여당이 공을 들이고 있는 것이 이른바 윤석열 총장에 의한 고발 사주 의혹이죠. 예. 이 고발 사주 의혹은 지금, 예, 뭐 별로 관심도 못 받다가 지금 계속 이렇게 묻히는 형국인데, 예, 참 그 몇몇 좌파 언론이 눈물겹게 이것을 다시 이제 불씨를 살리려고 하죠. 그래서 마침내 무슨 어저께 저녁에 MBC PD수첩에서 대단한 것이 나온 양 선전을 했습니다만 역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죠. 어서 오십시오. 식사들 하셨습니까? 예. 그리고 이 조성은이라는 사람이 이미 국민들 관심 밖에 놓여갖고 아무리 무슨 말을 해도 사람들이 관심도 없어요. 예. 사람들이 관심이 없으니까, 예, 보도도 안 해. 그러니까 아마 본인은 상당히 당황하고 있을 거예요. 한때는 내가 말만 하면 일면 톱이었는데 이제 무슨 소리를 해도 아예 신문에 나지도 않네. 언론에 나지도 않아. 왜 그렇게 됐을까? <clears throat> 국민들이 아, 저 사람이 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국민의힘의 김웅이라는 의원, 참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하니까 <coughs> 국민의힘이 그래 그렇게 국회의원 시킬 사람이 없어서 에이구 참 이런 사람을 국회의원 시키긴 하고 여기서부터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예. 그렇게 시킬 사람이 없어요. 예. 소신도 없어 보이고 매가리도 없어 보이고, 예. 그냥 오로지 검사했던 이유만으로. 예. 고발사주 의혹의 제보자 조성은 씨와의 통화 내역을 어제 공개한다고 난리를 쳤죠. 그래갖고 몇 시간 전부터 무슨 그 안에서 무슨 윤석열 총장의 이름이 최대 15번까지 나돌니 어쩌느니 루머들이 많은데 나돌긴 무슨 나돌아요. 딱 4번 나왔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4번 나왔어요. 윤석열로 나온 것도 있고 윤 총장으로 나온 것도 있고 그래요.
자, 통화 원본이라고 주장하는데 이게 일단 원본인지도 의심스럽고 축약본이 아닌가 싶어요. 예. 우선 축약본인지 아닌지는 이제 차후에 논하기로 하고, 우선 어제 방송한 내용을 보면은 고발장을 남부지검에 내랍니다. 내랍니다는 내라고 합니다라는 뜻이죠. 누구로부터 명령을 받았던 것이죠. 뒤이어서 찾아가야 되는데, 어디를 찾아가야 되냐면 대검에 찾아가야 되는데, 제가 가면 윤석열이 시켜서 고발한 것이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요 고발장 요건 관련해 가지고 저는 쏙 빠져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아시죠? 쏙 빠져? 17분 정도 통화를 했어요. 텔레그램으로. 그러면서 요게 언제 일어났냐면 작년 4월 13일, 4월 3일 오후 4시 25분부터 9분 39초 동안 통화한 내용입니다. 첫 통화에서 고발장 청을 아마 저희가 일단 만들어 보내드릴게요. 이후 남부지검이 아닌 대검찰청에 접수하라고 하는데, 김 의원은 공정선거를 저해하고 있는 사회적 흉기에 대해서 일단 고발을 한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조성은이한테 한 소리예요. 그 다음에 김웅이는 조성은과 선거전략본부의 고발장을 전달하는 방안을 논의하면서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초안을 잡아왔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 정도 보내고 나면 검찰에서 알아서 수사해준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월요일날 고발장 만약 가신다고 그러면 그쪽에다 이야기를 해 놓을게요. 그래서 김웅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미리 얘기했지만 녹취록에는 윤석열과 고발장이라는 단어가 각각 4번하고 10번 나와요. 고발장은 10번, 윤석열은 4번. 그러니까 이제 이 사건을 수사 중인 고위공직자 수사처는 국정감사를 마치는 대로 김웅 의원을 불러서 통화 경위 등을 조사한대. 이것만 봐서는 무슨 마치 윤석열 총장이 시켰나 안 시켰나도 불분명한데, 여하간 윤 총장 캠프 측은 사실은 조성은이 먼저 대검에 찾아갈 필요성을 말하자 김 의원이 자신이 대검에 가면 윤석열이 시킨 것으로 오해할 수 있으니 가지 않겠다고 거절한 것에 불과하다. 그래서 왜 17분짜리를 9분 37초만 틀려주느냐 하면서 녹취 전문 공개를 요청했어요. 이걸 가지고 그래, 이 9분 30초 내용만 보면 여러분이 아, 윤석열 총장이 고발을 사주했구나.
검찰총장이 직접 고발을 사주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런 생각 자체가 틀려먹은 거죠. 여러분이 검찰총장이나 검찰총장 출신이면은, 예, 이거를 직접 하겠어요? 자기 가오가 있는데 밑에 사람 시켜서 하는 거죠. 그럼 밑에 사람이 바로 김웅으로 직접 연결이 돼요. 김웅이는 밑에 사람 축에도 못 들어가죠. 이걸 보면은 마치 무슨 어마어마한 그 혐의가 드러난 것처럼 그 방송 전부터 광고를 때렸는데 어마어마한 혐의가 드러나기는커녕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 이거 본 분들은 굉장히 허탈해. 아니 뭐야 이거. 이게 무슨 뭐 고발 사주가 대체 어떻게, 예, 어떻게 됐다는 거야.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어떻게 대장동 사건하고 비교보면 세 발의 피인 겁니다. 조폭 문제, 김용판 의원이 실수했네 안 했네 하는 조폭 문제, 그것도 대장동 문제에 비하면 세 발의 피 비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그냥 하나의 증거들이 되는 데서 나오는 해프닝에 불과한 거고, 지금 대장동하고 조폭 사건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 무게를 어떤 게 더 큽니까? 당연히 예, 대장동 의혹이 훨씬 더, 대장동 사태가 훨씬 몇만 배 이상 큰 거죠. 아니 조폭이라고 했다는데 조폭이 아니다라고 나오고, 맞다 그러니까 예, 경찰청장인 아니다 그러는데 밑에 그 현장 경찰은 맞다고 보고서 올리고 그 보고서가 공개가 됐고, 그럼 조폭이지 뭐가 아니에요. 경찰청장이 말 이렇게 두리뭉실 마사지한 거지. 예, 그것도 정치인이라고. 어? 사진이 무슨 인재 올랐네 전재 올랐네, 예, 그것도 있지만 그게 그 돈이 꼭 이 돈이라는 증거도 없잖아요. 아니라는 증거도 없지만 그게 맞다는 증거도 없잖아요. 예. 그러면 끝난 거죠 뭐 그거. 그리고 본인이 나는 이 박철민이 박철호 모른다 소리 해야 되는데 모른다는 소리는 또 안 해. 예. 경호는 섰대. 무슨 새싹 어린이회 한다고 그 무슨 아침에 애들 그 등교할 때 깃발 내리고 올린다고, 예, 돈도 받아가. 예, 그 다음에 캠프에서도 섰어. 광화문 가서 단식농성 하러 하면 그 앞에 경비 섰어.
근데 사진도 찍었어. 나랑 앞에 앉아, 얼마나 친하면 앞에 앉아 있겠어요. 딱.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데 주인공 서 있는데 그 앞에 앉는다는 건 형님, 저는 형님이 영원한 딸랑이에요. 딸랑딸랑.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거기 위에다 양손을 탁 얹어서 무게를 실어주는 거는, 예, 그만큼 편하게 생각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누구 어깨에다 딱 기대고 무게를 가합니까? 그러면 서 있는 사람은 편하지만 앉아 있는 사람한테는 무게가 확 쏠려가고 무거울 텐데, 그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그런 행동을 하겠어요? 그 다음에 뭐 성남시장 할 당시에 특별경호단 만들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 부인 김혜경 씨도 특별경호단 만들었고, 다 사실인데 뭐, 예, 조폭이 남긴 돈 하나가 거짓말이나 가짜냐 이런 식으로 몰아갈 이유가 뭐가 있어요. 예. 그리고 설령 그 조폭 돈이 그 돈이 아니고 딴 돈이 넘어갔다 해도 그거는 넘어간 건 돈이 넘어가기만 하면 되지 무슨 꼭 사진 속에 돈이 넘어가야 된다는 법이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논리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고발사주 의혹을 해보려 하는데 고발사주 의혹은 이미 약발이 다 했어. 약발이 다 하니까 루머로 사람들을 꼬셔. 여기 윤석열 이름이 최대 17번 나온다. 17번 나오는 거 좋아하네. 들어보니까 괜히 쉬다가 어제 저녁에 쉬다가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그렇잖아요. 몇 번 나오는 쉬어보다가. 아유, 참. 어쩌면 이렇게 선거가 흘러가는지 참 답답하기 짝이 없죠. 이러면 우리나라는 큰, 한번 경을 한번 칠 거예요. 어떤 식으로 치냐면요. 이런 식으로 뭉개고 자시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게 정상적으로 대통령을 뽑는 과정이 성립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잘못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 전체가 한번 박살이 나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어떤 식으로. 예를 들면 무능한 경제정책으로 우리가 뭐, 예, 97년에 맞은 것처럼 진짜 또 기업 사냥꾼들이나 돈 많은, 예, 그 전주들에 의해서 아마 나라가 흔들릴 수도 있는 노릇이고, 예. 온통 사기를 다 범해도 멀쩡하다는 인식이 딱 이제 자리 잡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뭐 무조건 이놈 저놈 다 달려들어서 한 번씩 물어뜯는 존재가 되겠죠. 그러다 보면 사고가 한번 나는 거죠. 그때 가서 후회하면 뭐 할 겁니까? 예.
조폭은 조폭 나름대로 활개치고, 무슨 조폭이 무슨 활극의 주인공처럼 이렇게 방송에 자주 나오는 경우도 드물어요. 그렇잖아요. 옛날 같으면 조폭한다 그러면 고개 숙이고 나 조폭 아니에요 이러고 다녔는데, 요새는 조폭이 싸이월드에 무슨 만들고 다음 카페도 만들어. 예. <laughs> 건달의 외로움은 누가 달랜다. 예. 그 다음에 심지어는 요새 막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지 사진 올려, 막 문신사진, 용사진, 우통사진, 갑자기 철학자로 변한 사진. 아주 그냥 조폭이 우리 사회에 어느덧 녹아들어가고 같은 시민이 된 것 같은 얘기예요. 시민이란 단어는 굉장히 중요하고 명예스러운 단어입니다. 함부로 시민, 그 도시에 산다고 그냥 무조건 시민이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원래 시민이라는 단어 자체는 정말 엄청난 피를 흘리면서 독재자들로부터 옛날에 그 왕이나 영주 이런 사람들로부터 엄청나게 싸우다가 쟁취한 진짜 그 멋진 용어예요. 시민이라는 단어 자체가. 예. 근데 조폭들이 껴갖고 설치는데 관심도 없어, 사람들이. 경찰은 단속할 생각도 안 해. 싸이월드를 만들든 무슨 뭐 건달의 외로움은 누가 달래는 말든 뭐 상관도 없고, 엉뚱한 소리야. 행동대장 아니다. 근데 뭐야, 자기 바로 밑에는 또 행동대장이었습니다. 자술서까지 썼어. 현장에 한 번도 안 나가면 경찰청장이 알겠어요? 현장을 뻔질나게 다니는 현장원이 알겠어요? 현장원이 더 잘 알죠. 그 사람이 저는 조폭이고 20대 최강의 주먹인데 10대 때부터 활동했다. 이런 구체적인 팩트가 나오잖아요. 10대 때면 언제부터요? 한 15살 때부터 싸워갖고 지금 한 28, 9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좀 더 지나가야 되겠네요. 학생 때부터 주먹 날리고 했다는 얘기죠. 우리가 보듯이. 일진회 뭐 이런 데 소속이었던 얘기죠. 그러면 주먹을 대체 어떻게 썼느냐? 그것도 안 나와 있어. 예. 그걸로 무슨 뭐 갈취를 했는지, 시장 상인을 협박해서 돈을 받았는지, 지나가는 여성들이 협박쳐서 뭘 했는지, 누구를 때려갖고 어떻게 됐는지. 단순 자범이면은 그래 폭력행위 4년 6개월 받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단순 초범은 아무리 사람 죽이지 않는 이상은 4년 6개월 나올 수도 없어요. 이렇게 고발사주 의혹을 안타깝게 불러일으키려는 세력들의 참 그 심정은 알겠는데, 국민들을 가지고 농락을 하면 안 되죠. 별것도 아닌 사건을 가지고. 나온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 17번 나오고, 무슨 17번 나와. 괜히 심야에 그거 세느라고 피곤해 죽는 줄 알았네. <laughs> 예.
에휴, 참 이럴 때 결정적인 한 방이 터져줘야 되는데, 예. 참 듣는 여러분들도 허무하시죠. 이게 무슨 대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니? 조폭이 시민화됐어. 우리 곁으로 이미 스며들어와서, 예. 이제 조폭인지 아닌지도 몰라. 예. 아유, 이런 나라가 언젠가 한번 크게 당하죠. 예. <laughs> 어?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대장동 문제예요. 대장동 문제는 왜 대장동 문제가 크냐 하면은, 그거는 어떤 그 원주민이라는 한 인간을 완전히 바보를 만들어서, 예, 뻥튀기를 해갖고 그 행정권하고 금력, 돈의 힘을 이용해서 자기들이 몇천억씩을, 몇백억도 아니에요. 몇십억도 아니고 단위가 천억 단위로 커진 거예요. 평생 그 저기 자기 자식들하고 다 쓰지도 못해. 천억이 있으면. 뭐 후대에 가서 무슨 이상한 놈이 태어나고 주식이나 경마나 선물하다가 한 방에 날릴 수는 있어도 그냥 대충 보수적으로 쓰면 그 돈은 몇 대를 가도 다 못 쓸 돈이죠. 돈이 돈을 낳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준 이 사회악의 전형적인 상징물이 그거고, 또 왜 중요하냐면 그 집이라는 것이 갖는 우리 한국인이 특별한 심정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하나는 그 사건 안 하고 쓸데없이 이제 좌파들은 이제 그거 어떻게 안 되니까 고발사주 의혹 갖고 부풀려려고 그러는데 별로 국민들이 관심도 없고 내용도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뭐가 더 사기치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신뢰를 잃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그 야권에서는 상당히 변화가 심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것도 뭐 괜히 누구파 누구파들 싸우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쭉 보면, 예, 뭐가 진짜 그 1, 2위 후보 간에 상당히 그 큰 물결이 내부 속에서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윤석열 후보의 뭐 무능력인지 아니면 홍준표 후보의 분발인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 박빙 게임으로 변하는 것은 사실 같습니다. 아무리 뭐 외부에서 개입하고 어쩐다 뭐 만다 해도, 예.
참 특이하죠. 게다가 이낙연 캠프 인사들이 지금 홍준표 캠프로 지금 속속 들어오고 있어요. 누구누구가 들어가냐면, 이낙연 후보 대전선거 대책위원장 하던 사람이 들어가고, 누구냐면 이름이 고재평 전 대전선관 전대위원장이 고재평. 그 다음에 대전 광주 향후회장을 맡았던 사람입니다. 점점 점점 이렇게 이낙연 쪽에서도 윤석열보다는 홍준표 씨를 택하게 되면은, 이거는 외연이 확실히 넓어지는 것이 어느 쪽이 외연이 넓어지는 것인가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지금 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약간 up된 것 같아요. 흥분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 된 것도 아니고 후보 된 것도 아니에요. 근데 마치 구름 위에 올라온 것 같이 이렇게 아찔하게 되면 사람이 정상을 잃게 되죠. 평정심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평정심이 조금 흔들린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들게 만들어요. 말씀을 하는 그 메뉴를 보면 쓸데없는 메뉴를 자꾸 올려놓고 있죠. 사람들 화를 자초할 그래서 올려요. 시장 가서 못하러 그런 소리 해요. 시장 가서 그래 할 얘기가 전두환 전 대통령 얘기밖에 없습니까? 물론 일부 한 게 부각이 돼서 그렇겠지만, 시장은 요새 경기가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도 하는데, 이 코로나 때라고 사람이 안 사 먹지는 않을 텐데, 그러면 뭐 인터넷에서 사 먹는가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비빔밥 한 그릇 먹고 나오시면 되는 자리예요. 그런 자리는. 그리고 시장에 있는 상인들도 아이고 저 사람이 우리 동네까지 찾아와서 이렇게 또 좋은 얘기도 하고 우리 의견도 받아들이려는 저런 자세를 보여주는구나. 딱 여기에 기대에만 부응하면 100점짜리 답안이 되는데 뭐하러 거기서 120점을 만들려다 70점짜리 답안으로 만들고 마냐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내심으로 아이 그 말이 사실 옳잖아 이렇게 하는 거랑은 다른 문제예요. 왜? 지금 대선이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정치인을 뽑는다는 것은 도덕 군자를 뽑는 게 아닙니다. 마키아벨리가 얘기한 것처럼 사자 같은 용맹과 여우 같은 이렇게 꾀가 있는 사람 뽑는 거지 우리가 무슨 도덕군자 뽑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분들은 근데 꼭 대통령 선거하면 도덕군자 뽑아야 돼. 우리나라에 도덕군자가 어디 있어요?
5천만 명의 도덕군자가 누가 있어요 지금? 다 도둑놈이지. 크게 적게. 예. 꼭 도둑놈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예, 사연이 다 있는 거죠, 개인마다. 근데 그 중에서 하나의 무슨 고려청자 찾는 게임입니까 지금? 우리가 티 하나 없이 고려청자 국보급 찾는 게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조선 달항아리 중에서 제일 멋있는 거 찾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려면 언제 어디서든지 표를 의식하고, 예, 이렇게 좀 교활하게 나가야 되죠. 우직하게 나가서는 될 문제가 아닙니다. 문갑식의, 예, 진짜 뉴스 아니죠, 진짜 TV군요. 예. 저는 또 새로운 뉴스가 있을 때, 예, 그럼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되겠네요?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안 되죠. 그건 교활한 게 아니라 범죄자인데 무슨 문제. <laughs> 교활한 거하고 범죄자하고 완전 다른 거죠. 예. 범죄 용의자잖아요. 교활한 거하고 범죄 용의자하고 완전 다른 게임이에요. 그거는 교활하면 다 범죄합니까? 아니죠. 예. 그렇게 또 단순화시키시면 곤란하고요. 예. 예, 문갑식의 진짜 TV. 저는 또 뉴스가 있을 때 여러분께 모습을 드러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